자, 회원님, 양말 먼저 벗어보세요. 장난치지 마, 이제.
발 십일자로 한번 해보시고요. 발가락 다섯 개 한번 들어볼까요? 발가락 다섯 개 다 들어보세요. 응, 내려놓을게요. 엄지만 들어볼게요. <laughs> 안 돼요? 엄지만 내려놓고 나머지 들 수 있을까요? 오, 엄지만 들어볼까요? 난리가 나네요. 발을 부채처럼 활짝 열어봐. 어, 좋아. 그래서 들어봐. 오, 좋아요. 이번에는 이 매트를 꽉 안아준다는 느낌으로. 오, 좋아. 다시 쫙 펼쳐서 들어봐요. 응, 다시 안아봐요. 좋아요. 다시 쫙 펼치고 다시 안아주세요. 두 개 더 펼치고 들고 다시 안아주세요. 마지막 펼치고 안아주세요. 좋아요. 이제 발에 힘 빼고 손으로 한번 골반 잡아볼까요? 그 다음에 오른쪽 다리만 이렇게 구십 도로 들어보세요. 응, 좋아요. 우리 왼쪽 발바닥으로 버틸 거고 골반은 수평 유지해볼게요. 좋아요. 정수리까지 길어진다 생각하고 이대로 십 초만 버텨볼게요. 왼발바닥으로 매트를 계속 밀어내요. 응, 좋아요. 이제 오른발 내려놓고 왼다리 한번 들어볼게요. 오른발 밀어내고 정수리까지 한번 길게 끌어올려봐요. 하나, 어깨 살짝 힘 빼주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지금 허리 괜찮았어요?
발가락에 손을 좀 대주세요. 제가 올려볼 거거든요.
응, 응.
힘의 차이가 있죠.
오른발이 훨씬 강해요.
진짜 신경 압박이 있으면 이렇게 돼요.
음.
그래서 이렇게 되거든? 여기서 딱 이렇게 세울 수 있고, 그리고 내 엄지 힘으로 딱 약간 누를 수 있어야 돼. 그만큼 유지가 돼야 돼. 이렇게.
이게 생각보다 안 되네.
그 다음에 이렇게 늘려요, 앞으로. 어.
근데 진짜 엄지가 힘이 떨어지는
어, 진짜 심하게 없는데? 컨트롤이 안 되네.
진짜 차이 많이 나요.
어. 오른발 할 때는 안 그랬어? 내 손끝으로 여기 핸들을 딱 약간 누르듯이 잡아볼게요. 어, 오른 다리를 들어서 오른쪽 발을 여기 까치발 하듯이 올려볼 거예요. 응, 맞아요. 근데 발가락이 구겨진 게 아니라 이렇게 살짝 까치발. 골반은 수평으로 맞출 건데 오른 엉덩이 살짝만 밑으로 내려볼게요. 왼쪽 발바닥으로 바닥을 지그시 눌러야 돼요. 네, 엉덩이 힘으로 누른다 생각하고 꾹 눌러봐요. 천천히 돌아오고. 좋아요. 열 번 갈게요. 셋. 끝까지 누르고 돌아올 때도 골반은 그대로 다리만. 넷. 그렇죠. 다시 다섯. 지금 발목의 모양은 유지를 해놓고 돌아와 볼게요. 어, 맞아요. 발목은 이제 왔다 갔다 안 하고 그대로. 여섯. 마시고 들어오고 일곱. 내 몸통이랑 엉덩이 힘으로 밀어낸다 생각해요. 세 번 더 마시고, 그리고 누를 때 내 키가 더 커지는 거야.
그렇죠. 마시고 아곱 누르는 만큼 키가 더 위로 커지는 느낌. 다리는 그대로 두시고 우리 이제 손을 떼고 팔을 요렇게 포개어 볼 거예요. 응, 좋아요. 자, 이제는 왼다리가 기둥 역할을 해야 돼요. 왼발부터 정수리 한 번 더 길게 뽑아내고 이 팔꿈치도 저한테로 더 보여주세요. 근데 어깨가 말릴 정도는 아니고 팔꿈치 조금 더 들어볼까? 좋아요. 다시 마셨다가 내쉴 때 눌러볼게요. 후, 이렇게 천천히 들어와요. 내가 얘를 끌고 최대한 올라오게끔. 응. 다시 둘, 후 누르고 마시면서 어, 끝까지 갔다가 내가 끌고 와야 돼. 음, 천천히 올라와요. 눌러요. 하나, 키 더 커지고 배 집어넣고 셋, 이제 천천히 끌고 올게요. 너무 좋아요. 이제 팔, 다리 다 내려주세요. 발바닥도 좀 뻐근하죠? 응, 잘했어. 그렇죠, 그렇죠. 약간 이렇게 서로 비틀어진 느낌. 맞아, 맞아. 자, 골반 수평 내가 거울로 보이잖아요. 얘를 최대한 맞추면서 갈 거예요. 코로 마시고 내쉴 때 눌러요. 발목은 유지를 해놓고 눌러볼게요. 그렇지, 꾹. 돌아올 때도 내가 얘를 끌고 오는 느낌으로. 고관절 주름이 깊어지면서 끌고 와요. 좋아요. 둘, 몸통에서부터 엉덩이 페달로 눌러주기. 발 불편하면 조금 더 깊게 넣어볼까요? 아, 그래. 응, 좋아요. 다시 마시면서 돌아오고 셋. 우리 왼발목이 뒤꿈치가 좀 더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더. 어, 요 정도로 유지할게요. 우리 왼쪽 엄지발가락 조금만 더 눌러볼까요? 그렇죠. 지금 딱 아킬레스건이 수직이 됐거든요. 엄지 힘 빠지면 자꾸 돌아가요. 발가락 하얘진 거 보세요. 다시. 잘했어. 다시 갈게요. 하나. 몸통에서부터 엉덩이 다리 힘으로 쭉 밀어내요. 좋아요. 마시면서 내가 끌고 오기. 오른쪽 발에 느낌 와요? 와요. 응. 둘. <laughs> 쉽지 않네. 다시 천천히 올라오고.
원래 다들 이렇게 못한 사람이 있나요?
뭐 간혹 있죠. 이렇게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그래서 후 할 때 갈비뼈 살짝 내려주고 그 힘으로 밀어내요. 뒤꿈치가 자꾸 떨어질수록 더 밀기가 힘들어지거든. 다시 돌아오고 발목에도 힘을 딱 유지할 수 있어야 돼요. 일곱. 마시면서 끌고 왔다가 세 번 더. 여덟. 꾹 누르고 두 개만 더 갈게요. 우리 왼쪽 뒤꿈치 좀만 더 들자. 응. 아홉. 그렇죠. 모양을 유지하면서 마지막 최대한 끌고 와봐요. 다시 누를게요. 끝까지. 자, 삼 초간 더 누를 거예요. 오른 발바닥도 밀어내고 하나. 갈비뼈 집어넣고 둘. 좋아요. 셋. 천천히 끌고 올라와요. 음, 이제 팔 내리고 다리도 내릴게요.
네, 최대한 dorsiflexion 해볼게요. 응. 이번에는 plantar flexion 해볼게요. 그래서 이 엠디피가 완전히 꺾여야 돼요. 그렇죠. 엄지발가락 더 힘 써볼까요? 좋아요. 다시 천천히 당겨오세요.
너무 좋아요. 다시 밀어내볼게요. 쭉.
밀고 다시 당겨오기. 너무 좋아. 셋. 발가락 다섯 개를 전부 다 쓴다 생각하고 다시 당겼다가 밀어요. 넷, 열 번 할 거예요. 다섯, 밀고 당기기. 자, 이제 여기서 우리 한 발 서기 있잖아요. 왼다리 한번 들어볼게요. 그래서 오른발로 꾹 눌러주면서 내 몸을 더 천장으로 끌어올려요. 정수리에 누가 매달아놨다 생각하고. 자, 이제 여기서 손을 앞으로 나란히. 왼다리를 뒤로 뻗을 건데 뻗으면서 두 손으로 페달을 터치만 해볼 거예요. 어, 터치. 오른 무릎 살짝 구부릴게요. 오, 좋아, 좋아. 무릎을 쫙 펴고 발끝까지 한번 포인. 좋아요. 이때 골반이 딱 바닥을 나란히 마주보기. 너무 좋다. 자, 오른쪽 발 뒤꿈치 살짝 더 누를 거예요. 어. 자, 이제 다시 오른발을 눌러주면서 왼다리를 들고 나란히로 돌아올게요. 요렇게 우리 열 번 <laughs> 갈 거예요. 일단 안 되면 좀 더 개수를 줄일 테니까 해볼게요. 이제 왼다리는 웬만하면 안 내려놓을게요. 자, 왼다리를 뒤로 뻗으면서 두 손으로 페달을 터치. 우리 손바닥 통통한 부분까지 터치해요. 후 하면서 돌아올게요. 좋아요. 셋, 마시면서 터치. 한 이 초 정도는 기다린다 생각하고. 너무 좋아. 다시 발바닥 눌러주면서 그 힘으로 돌아와요. 응. 넷, 마시고. 이때 오른쪽 허벅지 뒤에 약간 늘어난 느낌이 있어요? 어, 좋아요. 후.
저 죄송한데요.
응.
약간 못하겠어요.
느낌은 와, 오나요? 네, 갈게.
오케이, 오케이.
어, 알겠어, 알겠어. 다섯, 마시고 오른발을 밀어내면서 하체, 엉덩이, 몸통의 힘으로 끌고 와요, 왼다리를. 여섯, 마시고 허벅지 뒤 늘어나는 거 한번 느껴주고. 그렇지. 그 다음에 올라오기. 일곱, 터치 and up. 발바닥 전체를 골고루 누를게요. 여덟, 우리 중심의 축이 몸통을 가로지른다 생각하고 지켜야 돼. 잘하고 있어. 두 개 남았어요. 아홉, 마시고 터치. 왼다리 좀 더 뻗어보자. 그렇죠. 후, 안 돼, 안 돼. 그렇죠. 마지막 열. 어, 할 수 있어요. 자, 이제는 그 자세로 잠깐 버틸 거예요. 손바닥 딱 붙이고 왼다리 쫙 뻗어. 우리 오른 무릎 약간만 더 펴볼까? 오, 좋아. 뒤쪽 느끼세요. 오 초만. 하나, 호흡할게요. 하나, 둘, 뒤쪽 더 늘리세요. 셋, 넷, 다섯, 올라와요. 쭉 끝까지. 이제 팔다리 내려주세요. Good. 자, 이제 오른다리 뒤로 뻗으면서 우리 왼쪽 고관절 주름이 딱 접히고 손바닥 터치. 좋아. 다시 왼발을 밀어내면서 일어날게요. 상체가 전체적으로 약간 오른쪽으로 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다 좋은데 잠깐만. 오른쪽 골반을 약간 바닥으로 더 보여주려고. 맞아, 이거예요. 다시 왼발을 눌러서 돌아와요. 셋. 오른쪽 골반 바닥으로 더 보여주세요. 근데 팔은 펴고. 그렇지. 후. 골반이 약간 돌아가거든. 오른쪽으로 약간 열리려고 해서 그것만. 넷. 왼발 바닥 골고루 꾹 눌러요. 오른 무릎 좀 더 펴봐요. 그렇지. 다시 후. 여섯. 다섯. 왼쪽 다리 뒤가 늘어나야 돼요. 그 다음 후. 어디 아팠어요? 어, 일곱. 가슴 펴고. 너무 팔 구부리지 말고. 그렇죠. 다시 후. 자, 세 개만 더. 여덟. 우리 왼무릎 조금만 펴자. 그렇지. 후. 잘하고 있어요. 두 개만 더. 아홉. 발끝 뒤로 쭉. 후. 내 무릎을 너무 쫙 펼 필요는 없어. 살짝은 느슨해야 돼. 자, 마지막이에요. 열. 좋아. 자, 버틸 건데 팔은 펴고 가슴을 약간만 들어볼게요. 그리고 몸통이 약간 오른쪽으로 가요. 오른쪽으로. 자, 삼 초만 더. 좋아. 지금 좋아. 둘, 셋. 올라오세요. <laughs> 잘했어. 팔다리 내릴게요. 다리 이렇게 좀 털어주세요.
어때? 힘들어?
자, 이제는 아까 했던 동작에서 좀 더 각도가, 범위가 커질 거예요. 여기서 페달을 약간 눌러. 그만큼 이 다리가 올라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근데 많이 안 가도 되니까 조금만 누른다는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Let's go. 응. 자, 이제 아까처럼 왼다리를 뒤로 뻗으면서 두 손바닥 일단 터치만 할 거예요. 딱 밀착을 시켜줄 거고 왼쪽 발끝 뻗어볼게요. 어, 좋아. 지금 왼쪽 발끝부터 이 정수리까지 하나의 막대기가 됐어요. 페달을 누르는 만큼 뒷다리를 위로. 응, 생각보다 다리가 많이 들려야 돼요. 요까지만. 다시 오른발을 누르면서 돌아올게요. 이 움직임의 축이 이 오른쪽 고관절이에요. 둘, 후. 많이 안 눌러도 돼. 대신 다리만 더 들어요. 왼다리. 셋, 후. 다리가 들리는 만큼 눌러야 돼요. 다시 돌아오고, 넷, 후. 시선 약간 아래쪽 보세요. 아래쪽. 그렇지. 다시 돌아오고. 다섯. 얘를 무게중심 자체를 뒤로 가야 돼. 돌아와요. 지금 많이 누르니까 등 굽거든요. 여섯. 진짜 오 센티미터만 누른다 생각하고 왼다리를 천장으로 조금만 더 들어봐. 이거예요. 다시 돌아오고. 세 개만 더. 여섯. 왼다리를 뒤로 조금만 더 내리고. 두 개만 더 갈게요. 일곱. 돌아오고 오른발 꾹. 마지막 여덟. 자, 여기서 정지. 왼다리 일 센티미터만 더 들어볼까요? 삼 초만 버텨요. 하나, 둘, 셋. 돌아오세요. 너무 잘했어. 다리 내리고 일어날게요. 네, 네. 아이고, 땀이 많이 나셨네. <laughs>
허리 괜찮았어?
어, 맞아.
중요한 왼쪽을 가볼게요. 자, 골반 방향은 나란히 봐야 돼요. 잠깐만 제가 잠깐 잡아드릴게요. 우리 척추 중심이 약간 더 오른쪽이야. 그리고 골반 방향 지금 좋아요. 어, 갈게요. 어, 자, 이제 다리가 들려지고 그만큼만 페달을 눌러봐요. 내 체중 자체는 하체 쪽으로 좀 더 가야 돼. 그렇죠. 다시 왼발 누르고 돌아올게요. 그래서 약간 시소처럼. 둘, 다리가 올라가는 만큼만 내가 내려갈 수 있어요. 셋, 왼발 바닥 더 누를게요. 다시 돌아오고, 넷, 마시고 내쉴 때 돌아와요. 그렇죠. 다리를 드는 만큼만 누를 거예요. 다시 돌아오고. 일곱, 마시고 후. 체중을 상체보다 하체로. 그렇지. 여덟, 뒷다리 쫙. 다시 후. 아홉, 우리 우아한 느낌으로. 다시 후. 두 개만 더. 아홉, 척추부터 다리 길어진다. 아홉, 좋아요. 다시 후. 자, 마지막 버티기까지 열. 자, 우리 뒷다리 조금만 더 뒤로, 위로 뻗어요. 삼 초, 가슴 펴고 이 초, 일 초 돌아오세요. 일어나고 잠깐 쉴게요. 너무 잘했어요. 우리 요추는 굴곡 안 할 거고 흉추에서 굴곡 살짝만 만들어 볼 건데, 자, 양손을 귀 옆으로 만세 해볼 거예요. 만세를 할 때도 여기가 흉곽이 너무 들리지 않게 살짝 여기를 눌러줘야 돼요. 어, 좋아요. 뒤에는 벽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고 위에 있는 척추부터 한 칸, 한 칸, 한 칸 접을 거예요. 뒤가 좀 당길 건데 무릎 살짝 구부려도 되거든요. 응. 이제 어디까지만 갈 거냐면 손바닥으로 페달까지만 딱 잡을 거예요. 무게중심이 약간 앞으로 오는 게 맞아, 지금은. 그렇지. 누르진 않을 거고, 우리 여기 등에 제가 손을 올렸는데 제 손을 조금 더 밀어봐요. 어, 더 밀어봐요. 시선은 다리 사이를 바라볼게요. 머리에 그냥 힘 툭 뺄 수 있어요. 턱에 힘 완전히 툭. 그렇지. 약간 요 뒤에 당기는 느낌이 있을까요? 음, 조금. 좋아요. 자, 다시 이번에는 하체 힘으로 골반부터 세울 거예요. 배랑 엉덩이 힘을 꽉 주고 가슴 들고 팔 만세까지. 오, 좋은데? 허리 지금 괜찮았어요? 아, 올라올 때? 힘 들어갈 때? 응. 한 번 더 할 수 있겠어? 응. 다시 위에 있는 척추부터 한 칸씩. 어깨는 안 말아도 돼. 여기를 조금 더 끌어올려서, 어이구, 어이구. 응. 자, 이제 여기서 등 한 번 더 동그랗게 말아봐요. 천장 쪽으로 더 가까이 붙어진 느낌. 좋아요, 좋아요. 무릎 살짝 구부리고 갈 건데 이렇게 펴진 상태로 일어날게요. 손에 힘 딱 빼고 하체 힘 주고 배에 힘 주고 그대로 일어나요. 팔 내릴게요. 어, 허리 아팠어? 이번에 이렇게 올라올 때도 괜찮았어? 응, 다행이야. 약간 말아줄 때 아팠어? 괜찮았어? 응, 좋아, 좋아. 일부러 크게는 안 했고 무릎으로 선 자세를 할 거고, 골반 앞에 이 고관절 주름이 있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엉거주춤 구부러지지 않게끔 여기를 펼 건데, 편다고 해서 내미는 건 아니야. 위아래로 당기니까 펴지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응, 좋아요. 그래서 위아래로 쫙 길어진다 생각하고 양팔을 양옆으로 나란히 뻗어볼게요.
배꼽 한 번 더 쏙 등 쪽으로 약간 집어넣고 이제 왼손은 이 페달을 잡을 거예요. 오른팔은 뒤옆으로 넘겨요. 그래서 페달을 밑으로 눌러볼게요. 응. 이 어깨 끌어내리고 쭉 늘릴 건데 우리 여기 안 구부러지기로 했죠. 그럼 여기를 약간 덮어야 돼. 맞아요. 배꼽은 쭉 끌어올려줄게요. 여기 늘어난 느낌 나요? 응. 내쉴 때 돌아와요. 후. 양팔 다시 펼쳐볼게요. 왼손 떼고 딱 중심으로 돌아와야 돼. 그다음에 왼손 페달, 오른팔 뒤옆으로. 팔꿈치 구부려도 돼요. 쭉 시선 앞에. 자, 엉덩이 지금 뒤로 빠지거든요. 더 앞으로 밀어야 돼. 골반 앞에 주름 덮여야 돼요. 그렇죠. 내쉬면서 돌아올게요. 후. 오른 무릎 바닥으로 꾹 눌러봐요. 좋아. 내쉬고 후. 콩 하지 마시고. 자, 마지막 갈게요. 넷. 우리 귀 어깨도 멀어질 거예요. 고개 앞에 보고. 자, 여기서 잠깐만 기다릴게요. 몸통을 약간 비틀어 볼 건데 오른손으로 거울 쪽으로 찔러요. 가슴 고개 바닥 쪽을 봐요.
이렇게.
어, 얘를 찌르면서 여기 등까지 쫙 늘릴 거야. 다시 정면 앞을 봤다가 둘, 후. 배는 더 집어넣어서 약간 몸이 동그래져도 돼요. 응. 다시 앞을 보고 두 개 더, 셋. 누른 상태는 유지하고 몸을 비틀기만 하는 거예요.
이건 유지하라고요?
어, 얘는 유지. 다시 앞에 봐요. 그렇죠. 한 번만 더. 넷. 후. 배꼽 더 뒤로. 골반은 세워야 돼.
이게 돼?
어, 다시 앞에 보고 올라오세요. 양팔 다시 펼치고 몸의 중심축을 찾아요. 그 다음 팔 내릴게요. 자, 봐봐.
배꼽이 말리는데 골반을 하라고?
어, 자, 봐봐. 이렇게 해서 골반 여기는 펴놓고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아, 그렇게 많이 돌아가진 않네.
이렇게. 어, 흉추에서 이제 움직임을 만들어서 이 뒤쪽을 이렇게 늘리는 거지. 뻗어요. 자, 그러면 오른팔 좀 더 밑으로 눌러보고 갈비뼈는 뒤로 가는데 손은 앞으로 가야 돼. 늘어난 느낌 나? 어, 다시 옆으로 이제 올라와요. 중심축을 찾고 팔다리 내려볼게요. 잘했어요. 자, 우리 거울 쪽을 바라보고 무릎 꿇어 앉아볼게요. 어, 이제 마지막인데 끝났어 거의. 우리 발가락을 세워서 앉아볼게요. 어, 그렇지. 여기 더 딱 당겨서, 그렇지. 뒤꿈치끼리 붙일 수 있어요? 응, 이렇게 앉아있을게요. 이렇게 우리 일 분만 있을게요. 아파요? 삼십 초만 더 계세요. 어, 그래도 잘 따라한다.
처음에는 엄청 많이 좋아했어요.
이거 이제 심하긴 하더라.